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본문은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오늘 제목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입니다. 사람들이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소원도 있습니다. 어떤 소원은 생명과 직결되기도 합니다. 오 절로 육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느부갓네살 왕이 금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두라평지에 육십 규빗, 이제 미터로 치면 이십칠 점 오 미터의 거대한 신상을 만들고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거기에 절하게 했습니다. 이 일은 느부갓네살 왕 십팔 년, 다시 말해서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있었던 때입니다. 오백팔십육 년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때가 바벨론의 삼 차 유다 침공이 있은 시기입니다. 당시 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고 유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이 일이 있기 전 느부갓네살 십 년에 반란 사건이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어려운 시기를 넘기고 난 다음에 바벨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을 신격화하기 위해서 금신상을 만들고 거기에 경배하게 해서 백성들의 충성을 끌어내기 원했습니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은 왕을 반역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절하지 않는 자들은 풀무불에 던지라고 명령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은 이유는 반역은 아니고 종교적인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상황이 이런 것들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왕이 그 세 친구들에게 이야기하죠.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비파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느부갓네살 왕은 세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그만큼 왕이 이들을 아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한 행동을 묵과할 수는 없었습니다. 바벨론 왕국이 왕 중심으로 세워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왕의 말에 이 세 친구가 어떻게 답변합니까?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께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는 느부갓네살 왕이 준 두 번째 기회를 거절했습니다. 이들의 경배 대상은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세 친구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키실 것을 믿었습니다. 어떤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만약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라는 선언을 합니다. 세 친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면 믿고 그렇지 않으면 믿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무조건적으로 절대 신뢰했습니다. 절대 믿음이 바벨론에서 이들의 신앙을 지켜주었습니다. 신앙을 지키다가 죽게 되더라도 하나님을 버릴 수 없다는 신앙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도 통치하시고 영원한 세계에서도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뛰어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끝나는 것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신 것을 준비하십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입니다. 내 소원대로 풀려간다면 신앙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내 소원대로 풀리지 않을 때 신앙인으로서의 바른 반응은 무엇일까요? 세 친구가 그 답을 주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신뢰입니다. 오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현재 나의 상황에 대한 반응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그렇게 하루를 사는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